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목요일 아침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말씀 앞에서 우리 겸손히 자신을 돌아보며 은혜를 구하십시다. 은혜 구한 내게 은혜 주시는 주님, 치유 구한 내게 치유 주시는 주님, 축복 구한 내게 축복 주시는 주님이라고 믿음의 선배는 찬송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씀 앞에서 이 아침에 그렇게 겸손히 설 때 치유와 회복과 축복으로 채우실 줄 믿습니다. 평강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은혜로 삶이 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볼까요? 우리 요한복음 16장 20절부터 27절 말씀 보도록 합니다. 요한복음 16장 20절부터 27절 말씀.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아버지께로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이 구하라는 말씀이 나타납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물론 이것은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안 했을 거예요, 제자들은. 하지만 이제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복 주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 아버지께서 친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씀과 함께 구하라 하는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십시다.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하는 것일까요? 지난 주간에 토요일 밤부터 해서 연 3일간 비 오더니 또 이 토요일부터 해서 또 비가 오고, 이 올 봄에는 하여튼 예년과 다르게 전 세계적으로 기후의 변화가 온 건 맞아요. 간절히 바라는 것은 이 기후 재앙이 없기를 바라고요. 환경 재앙이 없기를 바라는 거죠.
남극이 녹아내린다, 북극이 녹아내린다, 해수면이 올라간다. 아우, 무섭잖아요. 우리만 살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후손들이 살아야 되고 이 지구 안에서 주님 오실 때까지 생명들이 잘 살아야 되는데 이제는 과일들도 남쪽에서 나던 것이 북쪽으로 올라와서 나기도 하고 이제 우리나라에도 뭐 안 나던 과일들이 나기도 시작한다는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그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아무튼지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기도로 생각을 해보면 기도하는데 어떻게 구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인가? 주님의 이름으로 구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보면 책에서 읽었는데 인디언 기우제라는 게 있더라고요. 인디언들이 비가 안 오면 그들은 뭐 주님을 몰랐으니까 기우제라는 그 미신을 행하죠. 근데 인디언들이 기우제를 하면 꼭 비가 온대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이야기냐? 아니, 인디언들이 기우제를 하면 어떻게 꼭 비가 오냐? 그래서 그 계속 책을 읽어가다 보니까 그들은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몇 날 며칠이고 계속 한다는 거예요. 한번 시작하면 비 올 때까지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가 온다 그러더라고요. 자, 그러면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 우리의 기도는 뭘까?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저 로또 당첨되게 해주세요 그러고 로또 당첨될 때까지 계속 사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인가요? 그거 사면서 뭐 그렇게 기도하면 그게 당첨이 되는 것 이것일까? 그건 미신이죠. 인디언들의 모습이고 세상 사람들의 모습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응답되는 것이 그런 것으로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요, 예수의 이름으로죠. 예수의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이미 응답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이요, 축복이요, 특권입니다. 세상은 자기들의 힘으로, 자기들의 노력으로, 자기들의 방법으로, 뭐 그 책에서도 결국은 그 인디언들은 그 비가 올 때까지 그렇게 하니까 뭐 너희들도 그래 봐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그러면요, 우리는 인격이신 하나님 앞에서 오늘 성경대로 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 안에서 이 중보자이신 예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기쁨과 평강이 가득하게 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 조금 더 들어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건 뭘까요? 그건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요. 제가 환경 문제를 잠깐 언급했습니다마는 이 인류를 위한 기도요, 이웃을 위한 기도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로 나아가는 것이죠. 나만을 위해서. 그러면 인디언들이 미신적으로 기우제하는 거랑 같은 거예요. 그냥 로또 복권 사놓고 당첨될 때까지 계속 사면서 그렇게 하는 거하고 같은 거예요. 그런다고 당첨될 확률이 뭐 얼마나 있겠어요. 그죠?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요. 그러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은 나라와 민족과 세계 선교와 이웃과 약한 사람과 또 이 지구의 환경과 이런 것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나보다도 저 사람을 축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평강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이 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부흥케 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고 선교하고 전하고 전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예수님이 이타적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 대신 죽으셔 우리를 살리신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기도해 갈 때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 평강이 우리들에게도 임하고 이웃들에게도 풍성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모든 축복과 특권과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오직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기쁨을 주신다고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들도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이웃도 살고 나도 살고 세상이 살고 이 지구의 환경에도 변화가 오는 그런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입니다. 이 목요일 아침에 말씀 붙들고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약속하는 것처럼 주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주님 약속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붙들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만을 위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자연과 환경과 이 지구촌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 속에서 우리의 삶이 기쁨 가득하고 풍성하며 날마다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어떠해야 할지를 생각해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위에 긍휼을 베푸시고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 공무원들 정직하고 진실하고 또 국민들을 위하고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이 같이 살 수 있는 길들을 모색해 가게 하시며 가진 자를 위한 정책 아니면 힘 있는 자들을 위한 정책, 자기들의 사리사욕 욕심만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나라가 살고 전 세계에서 이 나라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좋은 위치들을 가지며 전 세계의 평화를 나누어 줄 수 있는 힘을 갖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의료 전반에 주의 긍휼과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이 나라와 민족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의료계의 문제가 아버지 의대 정원으로 인한 이 의료계의 문제들이 대화 속에 정부와 의사들 대표들과 대화 속에 잘 해결되어서 이 치료받아야 되는 우리 국민들이 치료 잘 받고 생명이 연장되어지고 질병이 치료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병원 위에 그리고 이 나라 위에 이 민족 위에 크신 은혜 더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184장 불길 같은 주성령.
불길 같은 주 성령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의 제단 불 위에 우리 몸과 영혼과 우리 가진 모든 것 지금 바치옵니다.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모든 것 다 바치고 비고 빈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도록 주여 채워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구속하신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믿고 간구하오니 지금 내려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